여러분은 해외에 다녀오면서 고국의 음식을 휴대하고 가져오신 적 있으신가요? 혹은 축산 농가에 근무하시는 분 중 해외여행 직후 바로 농장에 출입한 적은 없으신가요? 한국은 구제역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아프리카 돼지열병 등 해외 가축 전염병의 유입을 막고자 공항이나 항만에서 국경 검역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축산물과 생과일은 반입이 제한돼 있는데요. 주요 반입 제한 품목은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 등 육류와 육포, 소시지, 햄과 같은 육가공품, 그리고 생과일, 채소, 견과류 등 농산물과 종자, 묘목과 같은 식물류입니다. 이와 같은 품목은 국제 우편물로도 반입이 제한됩니다. 또 부모님 등 가족 초청 시에도 축산물 및 생과일 등 반입 제한 품목은 가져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휴대로 가져온 동물이나 축산물, 식물을 신고하지 않을 경우에는 최고 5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축산 농가에서 근무하는 분들은 해외여행 후 5일간 농장이나 가축시장 등 축산시설의 출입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또 해외여행 중 입었던 옷 등은 입국 후 바로 세탁하고 샤워 등 개인 위생관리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농장에서 일할 때는 반드시 작업복과 장화를 착용하고 축사 출입 시에는 신발 등을 소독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청정 대한민국을 만드는 검역관입니다.
2018년 소득에 대한 연말정산이 지난 15일부터 시작됐는데요. 국내에서 일하는 외국인 근로자도 내국인과 동일하게 연말정산을 하면 됩니다. 연말정산은 해마다 국가가 근로자의 소득에서 원천징수한 세금을 다시 정산해 차액이 있으면 돌려주고 더 내야 할 세금이 있으면 징수하는 것을 말합니다. 외국인 근로자의 경우 국적에 상관없이 국내 거주 여부에 따라 공제 항목이 달라지는데요. 거주자는 주택자금 및 주택마련저축, 월세 공제 등 일부 항목을 제외하고 모두 적용되며 비거주자는 본인에 대한 근로소득과 연금보험료 공제 등 일부 항목만 적용됩니다. 연말정산 신청은 외국인 근로자가 지난해 소득 및 세액공제 증명자료를 준비해 다음 달 15일까지 해당 사업장에 제출하면 되며 공인인증서가 있을 경우에는 국세청 홈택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를 통해 증명자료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연말정산을 신고한 근로자는 다음 달 말까지 회사로부터 원천징수 영수증을 발급받게 되며 4월 초 이전까지 환급세액을 수령하게 됩니다. 국세청에 따르면 지난해 연말정산을 한 외국인은 56만 명으로 매년 증가 추세라고 하는데요. 근로자라면 올해도 놓치지 말고 연말정산하시기 바랍니다.
MNTV에서는 이주민 관련 사건 사고 동영상 및 뉴스 제보를 받습니다. 제보하실 분은 전화 또는 이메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